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펩트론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보여줬습니다. 자, 얼마입니까? 장중 십육 퍼센트까지, 십칠 퍼센트까지 초급등, 심지어 이런 일목균형표, 자, 양운까지 한 방에 뚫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폭발적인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영상 찍어드린 게 요때 찍어드렸어요. 요때, 요때 충분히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충분히 눌렸을 때 우리 자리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처음 영상 찍어드렸던 고캔들 양봉까지, 양봉까지 내려왔고, 제가 요 지점부터는 좀씩 모아가시라 라고 대응전략집에 적어드렸죠. 그렇게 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받고 십육 퍼센트 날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제가 마법같이 마치 제가 만든 것 같지만, 자, 기본적인 세력 습성 자체가 그래요. 제가 펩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반년 내내 분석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패턴, 이런 차트를 만드는 이런 세력이 한 번에 바뀌지 않습니다. 거의 동일한 세력이 계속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 이런 세력의 손바뀜이 되려면 수급이 완전히 빠져야 되는데 아직 시작이라는 거죠. 시작. 지금 제대로 들어온 이 수급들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즉 동일한 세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파동, 이번 파동 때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펩트론 같은 경우 또 어떤 재료가 있습니까? 지금 노보디스크랑 일라이릴리가 지금 서로 지금 피티 사공삼이랑 사공사에 대해서 서로 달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 뉴스 재료가 일회성이겠냐라는 거죠. 자, 재료 같은 경우는 항상 연속성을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도 계속 실사하면서 진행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몸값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할 것이고, 그 가운데서 기대감은 더욱더 올라가기 마련, 저항대만 뚫려준다면 고점, 전고점까지도 다시 한번 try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 부분 주봉 월봉 차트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아름답다고도 제가 말씀드렸죠. 너무나 말씀드린 거. 자, 이러한 전고점 라인 부분 한번 상승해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이 차 파동 준 그 고점 라인 부분을 꼬리를 달면서 말아 올려주잖아요. 즉 여기 있는 매물대를 잡고 누군가 의도적으로 올린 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봉상 이십 선 지금 타면서 계속해서 추세 이어져 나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뉴스를 통해서 같이 한번 뚫어줘야 될 텐데, 또는 어마어마한 거래량 수급과 함께, 그런데 오늘 굉장히 유의미한 수급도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은, 자, 요때 어떻습니까? 제가 월봉상 삼 일선, 삼 일선 안착했을 경우에 이런 꼬리 잡아먹으면서 다시 한번 고가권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삼 일선 정확하게 잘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위쪽에서 어떤 뉴스를 터뜨리면서 더 갈지 기대감 충분히 있겠는데요. 자, 그런 부분들 수급, 이번에 수급이 좀 중요한데 수급 분석해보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계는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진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어마어마하게 좋은 수급들이 들어왔습니다. 누구? 외국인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고요. 외국인도 들어왔는데 특히나 기관 쪽에서, 금투 쪽에서 보험 투신할 거 없이 연기금의 사모펀드, 기타 법인, 개인, 그렇다면 개인들이 정말 잘못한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자, 충분히 고점에서 잘 매도하고 충분히 또 눌릴 때 우리가 산 다음에 다시 매도하면 된다는 건데, 이렇게 기관하고 외인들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다는 거 어떤 소식이겠습니까? 좋은 뉴스가 이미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다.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이 두 세계적인 대기업이 어떠한 조건들 얘기가 나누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외인 수급 같은 경우 보시면 거의 빠져나간 흔적이 많이 없어요, 최근에. 그죠?
보통 외인 같은 게 밑에서 모은 다음에 상승했을 땐 던지지 않습니까? 정 위에서. 그런데 위쪽에서 더 긁어 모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다? 즉 외인이 목표하는 고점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을 뿐이지 오히려 거래량 줄면서 미친 틈에 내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눌렸을 때 들어가시라. 눌렸을 때 기회를 준다. 어, 기회를 잘 주기 때문에 급하게만 안 하시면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런 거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고점의 저점까지 몇 프로입니까? 무려 십오 퍼센트, 두 번 맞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계좌 바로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제가 충분히 눌렸을 때 어디서 사면 좋을지에 대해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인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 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